안녕하십니까, 당뇨왕입니다. 지금 이제 밤 열한 시가 좀 지났는데 제가 오늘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아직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저녁을 좀 먹으려고 하는데 뭘 먹을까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번에 이제 그 마켓컬리에서 음, 시켰던 이 호주산 소고기예요. 어, 소고기인데 여기 한 삼백 그램짜리 윗등심이라고 나와 있고, 요거를 좀 먹어볼까 라고 하다가 요거랑 같이 뭘 또 먹을까 어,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요거, 어, 이 팔도 비빔면 컵을 제가 사놨었어요. 어, 라면을 이제 조금씩 먹어보다가 그 비빔면을 먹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요것도 사놨었거든요. 스테이크, 어, 소고기 스테이크랑 팔도 비빔면, 요 조합이 상당히 유명하죠. 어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우리 저 비티에스 분들, 어, 방탄소년단 분들이 요 이제 스테이크랑 비빔면 조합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그냥 이것만 먹는 것보다는 스테이크랑 비빔면을 먹으면은 좀 더, 어, 혈당이 괜찮지 않을까. 식후 혈당 올라가는 거가 좀 아무래도 고기를 같이 먹으면 좀 혈당 올라가는 걸 좀 이렇게 방지시켜주는, 어? 그런 효과가 있달까? 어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같이 한번 먹어보고 어떤, 음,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먹기 전에 일단은 비빔면 그, 어, 영양 성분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는데, 어우, 벌써 뭐 사과, 농축, 과즙, 함유, 뭐 매콤, 살, 새콤, 달콤 이렇게, 어? 좀 무섭네요. 네, 뭐 영양 성분은 사실은 뭐 그 국물 컵라면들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예, 나트륨도 비슷하고 탄수화물 뭐 이십일 퍼센트, 어, 육십팔 그램 뭐 비슷하고, 당류가 좀 높은 건가 이게? 어, 당류가 좀 높다고 봐야겠네요. 어, 십사 그램이니까. 지방이 생각보다 높고 단백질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팔 그램 들어있다. 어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팔도 비빔면 컵이랑 소고기, 어, 약간 좀 튀기듯이 구워봤어요. 요렇게 먹어보고, 어, 얼마나 올라가는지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컵 팔도 비빔면이랑 소고기 먹기 전 혈당은 백이십사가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약은 이제 아까 열두 시쯤에 아점을 먹고 먹었고요. 그러면은 두 개 먹고 나가지고 삼십 분 간격으로, 어, 혈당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팔도 컵 비빔면하고 소고기 삼백 그램을 먹고 나서 혈당은 백육십육이 나왔습니다. 아까 식전 혈당이 백이십사였죠. 그러니까 지금 한 사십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전에 그 라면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, 그 컵라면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뭐 한 시간 혈당이 물론 좀 이거보다는 더 높게 나오겠지만은 봐보면 알겠죠. 아, 삼십 분 후에 그럼 한 시간 혈당, 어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시간째 혈당을 재보니까 이백십이 나왔습니다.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<laughs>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저번에 먹었던 뭐 신라면 큰 사발면, 어, 그거를 생각해보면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, 물론 이게 약간 이제 좀 단백질이 같이 들어가면서 혈당 상승이 좀 지연됐달까? 아니면 좀, 음, 혈당 상승을 덜 하게 해주고 있달까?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, 국물이 일단 없잖아요. 근데 또 국물이 없는 대신 그 액상 스프를 또 다 먹게 되죠. 예, 그거를 비벼서 먹으니까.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, 아무래도 고기 때문에 약간 좀, 어, 혈당 상승이 좀 방어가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, 어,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삼십 분 후에 한 시간 반 혈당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시간 반째 혈당은 이백오가 나왔습니다. 아까 한 시간째가 이백십이었죠. 뭐 지금 높아지진 않고, 어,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은 두 시간째는 떨어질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꽤 높은 수치가 나오네요. 어, 혹시 고기를 같이 먹은 것 때문에 계속 이렇게 좀 끌고 갈 수가 있는데, 어, 두 시간째도 만약에 비슷하게 나오면은, 어, 그냥 운동을 해서 내리든가 해야겠습니다. 아무튼 삼십 분 후에 두 시간 혈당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시간째 혈당은 백육십사가 나왔습니다. 어, 많이 내려갔네요. 많이 내려갔고 이 정도면 뭐 다시 튀어 오를 일도 없을 것 같아요. 비빔면 컵하고 스테이크 요거 조합이 생각보다는 괜찮네요. 이렇게 되면 일반 컵라면에 먹었을 때는 어떨까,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, 어쨌든 지금 실험 결과 그 스프까지 다 액상 스프까지 비벼 먹었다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물론 이제 그 면에 있는 전분 같은 게 들어간 국물을 안 먹고 어, 그냥 면만, 어, 또 헹궈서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은 가끔 먹어도 나쁘지 않겠다. 그리고 뭐 먹은 다음에 좀 움직여주면은 정말 큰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확실히 좀 근본이 있네요. 근본이 있고, 이래서 저기 그 방탄소년단 분들이 이렇게 즐겨 드시는 건지 <laughs> 어, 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아, 그리고 되게 맛있어요. 예. 그 면하고 고기를 비빔면하고 같이 먹으면 뭐 많이들 드셔봐서 아시겠지만 맛있었습니다. 아무튼 괜찮았고요. 어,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